광명시장 선거는 박승원 후보의 재선 성공으로 마무리됐습니다. 지난 사 년의 노력이 시민들의 마음을 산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로써 광명시는 민선 오 기부터 민선 팔 기까지 모두 민주당 시장이 시정을 이끌게 됐습니다. 보도에 김성원기자입니다.
광명시장 선거는 초반 박빙의 승부가 벌어졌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점차 지나면서 승부의 추는 민주당 박승원 후보에게 기울었습니다. 결국 구천여 표차가 벌어지며 박 후보는 당선의 영예를 안았습니다. 박승원 당선자는 광명시의원과 도의원을 거쳐 지난 지방선거에서 광명시장으로 당선됐습니다. 이번 선거 초반에는 경선 과정에서 컷오프되면서 위기를 맞았지만 재심의를 통해 기사회생했고 결국 재선까지 성공했습니다. 박 당선자는 승리했다는 것에 교만하지 않고 오로지 광명 시민을 위해 새로운 시정을 펼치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특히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지역 경제 회복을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고 약속했습니다.
저희 광명시를 지켜주시고 저 박승원을 지켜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 모든 선거는 시민 여러분들이 함께 힘을 모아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또다시 시민들의 선택을 받은 박승원 당선자의 향후 사 년 행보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Btv 뉴스 김성원입니다.